제 인터뷰가 조선일보에 나간 뒤에 많은 분들이 격려해 주셨어요. 근데 인터뷰 가운데서 제가 이렇게 사회적인 발언을 하고 블로그 유튜브 하는 거 저의 치유의 한 방법이다 이렇게 제가 말했는데 보신 분들이 정말 그러냐고 그러셨어요. 진짜 그래요. 왜냐하면은요, 제가 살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 저희 아이들이 살아갈 이 나라에 그래도 제가 남은 저의 삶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그래도 조금 낫게 만들려고 몸부림은 쳤다. 이렇게 알아주시길 바래요. 아니, 알아주시지 않더라도 나라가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너무나 소중한 나라니까요. 오늘 저는 항암 치료를 받으러 왔습니다. 꽤 됐어요. 근데 용감하게 씩씩하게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이러면서 오늘도 받으려고 합니다. 여러분도 오늘 하루 화이팅!